제가 플랫 벤치에서도 말씀 못 드렸는데 바를 잡고 상부 승모를 붙이죠. 그러면은 내 바가 뽑아야 어깨가 안전해요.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저의 은밀한 테크닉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저번에 벤치프레스 영상 알려드렸는데 되게 핫했죠. 자, 오늘은 약간 변형 버전인 인클라인 벤치프레스를 할 겁니다. 저번에 인클라인 벤치프레스는 어떻게 하면 되는지 저한테 질문 주셨는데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저만의 딱 하나인 은밀한 테크닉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인클라인 벤치는 본인의 어깨나 아니면은 가슴 모양에 따라서 각도가 변해요. 보통 한 30도 정도 설정해 주시고, 만약에 안 나온다 그러면 좀 45도나 40도 이렇게 편하게 설정하면 됩니다. 저는 보통 30도 정도로 해요. 자, 이 운동을 할 때는 뭐든지 플랫 벤치프레스 기준으로 들어갈 겁니다. 우리가 똑같이 잡았죠. 붙였습니다. 일반 벤치프레스처럼 똑같이 그냥 손바닥을 이렇게 잡고 밀어버리면은 바가 이렇게 밀려버려요. 인클라인이기 때문에 똑같이 벤치프레스처럼 밀어버리면은 바가 위로 올라갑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해서 뽑아야 되냐? 편하게 잡지 마시고, 야 같은 경우는 살짝 손목을 세워서, 이렇게 손목을 세워서 여기 쪽에 있는 손바닥까지 쓰면서 뽑을 거예요. 자, 손목을 편하게 잡고 손목을 좀 세워서 새끼랑 약지 쪽에 있는 손바닥을 쓰면서 일자로 뽑습니다. 자, 그리고 똑같이 앞으로 신증이 나오면서 여기서 살짝 손목을 자연스럽게 뒤로 서실 거예요. 아시겠죠? 자, 여기서 또 두 번째 포인트. 뭐든지 플랫 기준이라 했어요. 일반적인 플랫 프레스는 앞으로 들고 나와서 그냥 자연스럽게 벌리면 되는데 얘는 인클라인이죠. 어깨 전면이랑 윗가슴이 가장 많이 쓰이는 운동입니다. 플랫 벤치처럼 뽑고 나왔죠. 근데 얘는 인클라인으로 기준으로 따졌을 때는 플랫은 그냥 그대로 눕고 뽑고 앞으로 나오면은 애초에 어깨 관절이 닫혀져 있고 가슴이 올라가요. 근데 인클라인 같은 경우는 아무리 우리가 코랑 턱 사이에서 뽑지만 얘 같은 경우는 정수리 위에서 뽑는 거랑 똑같아요. 정수리 위에서 뽑는 거랑 똑같기 때문에 들고 나와도 어깨 관절이랑 가슴이 제대로 안 열려 있어요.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해요. 내가 날개뼈를 후인 하강을 동시에 해주시면은 어깨가 들어가고 가슴이 또 올라옵니다. 다시 풀고 조여주고 풀고 조여주고. 후인 하강 안 했을 때 자세, 어깨 전면에 나와 있고 이 상태로 내리면 어깨가 찝히고 내가 쇄골 가까이 찍고 싶어도 못 찍어요. 어깨가 관절이 부딪히기 때문에. 근데 여기서 날개뼈를 후인 하강 시켜주시면 어깨 관절이 들어가고 가슴이 올라오죠. 이 상태로 자연스럽게 내려갈 수 있어요. 전혀 어깨에도 부담스럽지 않고 가슴이 쓰입니다. 그리고 또 포인트, 이것도 맞는 말이에요. 당연히 쇄골 가까이 찍으시면은 윗가슴의 개입도가 되게 많이 올라갑니다. 근데 아까 방금 보여드렸다시피 이건 사람 개개인마다 유연성이 달라요. 저도 쇄골 쪽에 찍으려고 하면은 안 내려갑니다. 어깨 관절 때문에 안 내려가요. 생각을 해보시면은 전면 어깨, 윗가슴 쓰이죠. 전면 어깨가 가슴보다 나와 있습니다. 가슴 근육은 전면 어깨 밑으로 들어가는 구조이고요. 당연히 인클라인 쇄골 쪽 하면은 쓰이는 거 맞아요. 근데 처음에는 전면 어깨 개입도가 되게 높아요. 어느 정도 내려오다 보면은 가슴 근육의 개입도가 높아지는데 이제 쓰려고 하는데 안 내려가요. 그래서 미는 경우 많죠. 그런 거는 보통 전면 어깨는 3도만 씁니다. 윗가슴이 안 돼요. 저도 쇄골 쪽에 찍으려고 하면 안 내려가요. 바가 몸에 안 닿죠. 꼭 쇄골 쪽이 아니더라도 플랫처럼 좀 앞으로 나오셔서 가슴을 찍을 수 있으면은 이게 인클라인 벤치 윗가슴 활용도가 되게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꼭 쇄골 쪽이 아니라 조금만 더 내려와서 내 어깨가 자연스럽게 더 내려갈 수 있는 궤도를 잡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 포인트, 똑같이 플랫처럼 밀어버리면은 우리 몸은 인클라인 돼 있고 몸이 대각선 앞으로 서 있기 때문에 앞으로 밀면은 플랫처럼 똑같이 밀면은 이렇게 바가 앞으로 나와버려요. 이때 어깨랑 팔꿈치랑 손목이 아플 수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몸 좀 세워져 있죠. 살짝 내 얼굴 쪽으로 미룬다는 느낌으로 밀어줘야 수직으로 올라옵니다. 다시 내 어깨 쪽, 얼굴 쪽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밀어줘야 수직으로 됩니다. 아시겠죠? 제가 플랫 벤치에서도 말씀 못 드렸는데 바를 잡고 상부 승모를 붙이죠. 그러면은 내 바가 코랑 턱 사이에서 뽑아야 어깨가 안전해요. 코 이상으로 올라가면은 어깨 관절이 열려서 뽑을 때 살짝 어깨가 찝힐 수 있습니다. 플랫 하실 때도 그런 점을 참고해 주시면 좋아요. 인클라인도 똑같아요. 근데 인클라인은 빠르게 잡아도 그러면 아까 말씀한 것다시피 어깨 관절이 열어지지 않나요? 근데 이거를 손바닥을 손목을 세워서 뽑으시면 어깨 관절이 전혀 부담 안 갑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플랫도 똑같이 편하게 눕고 바를 잡고 상부 승모를 붙였는데 이 바가 내 코랑 턱 사이에서 뽑아야 어깨가 안전합니다. 오늘의 인클라인 벤치프레스는 하나만 기억하시면 돼요. 날개뼈 후인 하강. 날개뼈를 후인하고 하강하면은 가슴이 알아서 열어지고 어깨가 자연스럽게 뒤로 빠지면서 안전하게 됩니다. 오늘 저의 은밀한 테크닉은 여기까지고요. 항상 매주 수요일 오후 1시에 유튜브에 업로드 되기 때문에 저의 은밀한 테크닉을 궁금해하시고 저의 방법을 참고해 보고 싶으시면은 매주 수요일 오후 1시에 이웃짐 근육이 업로드 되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질문을 많이 남겨주시면은 제가 성실하게 답변을 해드리기 때문에 많은 질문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